같은 경우에는 로그 함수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자는 문제야. 지금 첫 번째 같은 경우 y는 로그 2의 x-1 더하기 2인데 구간 3과 5 사이에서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자. 그치? 얘는 증가하는 함수, 감소하는 함수?
증가하는.
증가하는 함수인데 지금 전체적으로 로그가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2만큼. 잠깐만. 아, 맞아. 내가 잠깐. 1만큼, 2만큼 평행이동한 거네. 그치? 점근선 자체가 지금 변형이 될 텐데 우선은 1만큼, 그 다음에 2만큼. 로그 함수는 뭐에 영향을 안 받지?
로그 함수요?
로그 함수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만 왔다 갔다 거리지, 그치? 보통 위아래로 많이 왔다 갔다 거리잖아. 무슨 말인지 아나? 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여기가 1이면서 여기가 2인, 그치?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그려줘야 되니까는 얘가 여기 지금 보니까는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해서 여기 지나가야 되겠다, 여기, 그치? 그 다음에 어디야?
점근선이 1이.
점근선이 여기 1이니까 이렇게 지나가도록 그리면 되겠네. 지금 증가하는 함수네, 그치? 그러니까 x가 3일 때가 여기가 2야, 그치? 3일 때는 그러니까 여기겠네, 여기 이 정도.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 쭉 가서 여기 5일 때까지, 그치? 자, 여기까지 요거 찾으라는 거니까 당연히 다 알고 있지만은 증가하는 함수에서는 왼쪽 게 최소값, 그치? 얘가 최소값, 얘가 최대값이야, 그치? 그래서 x 대신에 3 집어넣으면은 얼마 나오나? 로그 2에 2 더하기 2니까 얼마? 3 나오지? 이건 최소값. 자, 5 집어넣었을 때는 로그 2에 4 더하기 2니까 이거 4인가? 맞지? 로그 2에 1을 밑으로 하는 로그 4는 4의 제곱이니까 2 튀어나와서, 그치? 4네, 이렇게. 그래서 얘가 최소가 되고 얘가 최대가 되지, 그치? 자, 1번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 2번은 한번 그래프 안 그리고 한번 해볼까, 그럼? Y는 로그 3분의 1을 밑으로 하는 2x 더하기 1인데 구간이 지금 1과 4야. 자, 이 상태에서 우선 로그 함수의 개형만 쳐다봤을 때는 감소하는 함수야, 그치?
감소하는 거 저거의 대칭.
어? 대칭? 뭘 대칭을 해?
저거는 지수함수 아니에요?
누가?
지금 그린.
지금 그린 거? 지금 그린 거? 아, 여기 상태에서 x축, y축이 있을 때 밑이 3분의 1로 작으면 이렇게 돼.
아니, 이렇게 그린 게 아니라, 그치? 요건 지수함수, 이건 로그함수. 이렇게 생긴 건데 XY축을 왜 안 그렸어? 평행이동했으니까는. 그럼 모양이 완전히 달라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모양을 봐서는 이렇게 감소하는 함수라고, 그치? 어? 지수함수에서 밑이 0과 1, 0과 1 사이 이것도 맞아, 이것도, 그치? 감소하는 함수인데 여기가 x가 1일 때라고 생각하고 여기가 x가 4일 때라고 생각하면, 아, x가 1일 때 최대값을 갖고 x가 4일 때 최소값을 갖겠네, 그치? 자, 그래서 x 대신에 이제 1 집어넣으면은 이게 최대값일 테니까. 자, 그럼 1 집어넣으면 뭐 나오지? 로그 3분의 1에 3이지. 이거 계산해주면 뭐 나와, 이거?
위에 거가 3분, 아래 거가 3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마이너스
아래 거 나갈 때 역수로 나간다 그랬지? 그래서 마이너스 1 돼, 그치?
1.
역수로 나간다 그랬어. 밑에 지수는 역수로 나간다 그랬어. 그럼 최소값은 4일 때니까 4 집어넣으면은 로그 3분의 1에 4 집어넣으면은 9.
3분의
나갈 때 이거 마이너스 1로 나가고, 그치?
네,
얘 이건 2로 나오니까 자, 로그 3에 3이지?
마이너스. 네.
그래서 요거 싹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2. 이게 최소값, 이게 최대값, 그치?